베트남, 안녕하세요.
역사를 통한 여정에 탑승한 것을 환영합니다. 미국 출신의 제임즈 바어나우트 박사, 베트남 아메리칸 대학교 역사 및 동남아시아 강사, 현재 다낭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신원이 확인되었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여행할 수 있는 힘을 꿈꿔본 적이 있나요? 글쎄요. 저는 그랬고 오늘부터 저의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다낭 춤 조각 박물관입니다.
역사학 철학 박사로서 저는 정문화에 대한 깊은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 Museum of 참 조각품의 유물 대부분은 힌두교 신을 묘사한 돌 조각입니다.
난디 경과 이 볼은 우주를 파괴하는 신 시바 경의 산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힌두교를 따르는 사람들이 왜 쇠고기를 절대 먹지 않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와우, 이 부조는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 부조는 빠른 무용수인 시바, 시버라고 불립니다. 힌두교에서 시바경은 우주를 파괴하는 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힌두교에서 시바경은 우주를 파괴하는 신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 부조에서 시바경은 우주 파괴의 춤인 단다바, 댄데이버라는 춤 자세로 표시됩니다. 우주 주기가 끝날 때마다 우주가 더 이상 생명을 갖지 않을 때 그는 우주 전체를 파괴하고 새로운 우주의 창조를 준비합니다. 여기에서는 시바경이 바깥쪽으로 펼쳐진 열여섯 개의 팔로 묘사되어 있고, 여기에서는 시바경의 춤을 숭배하는 뱀의 존재가 묘사되어 있으며, 여기에서는 음악가들이 시바경이 음악을 연주하는 춤을 추기 위해 음악을 연주하고 있습니다.
인디언 국민은 항상 순환 속에서 움직입니다. 그것은 파괴되었다가 새로운 순수함으로 다시 창조됩니다. 이 조각상의 대부분은 사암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즉, 아티스트는 이러한 결과를 달성하기 위해 고도로 발전된 기술이 필요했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한때 베트남의 프랑스 산악 휴양지였던 바나힐스, 바너힐즈입니다.
이 산에는 옛날의 원래의 모습으로 여전히 보존되어 있는 희귀한 유적 중 하나가 디베이트 와인 저장고입니다. 바드남, 베드남, 산속 깊은 곳에 숨겨져 있는 이 고대 저장고는 와인을 숙성하고 보존하기 위해 천구백이십삼 년 프랑스인에 의해 지어졌습니다. 길이 약 백 미터, 높이 오 미터, 너비 엠의 지하실은 아치석 건축물로 꾸준히 지어졌습니다. 일 년 내내 십육 degree Celsius에서 이십 degree Celsius의 기온. 이곳은 한때 프랑스 엘리트들을 위해 예약된 고급 리조트 지역의 일부였습니다.
이것은 대부셀러라고도 알려진 프랑스 와인 저장고의 특징입니다. 이 지하실은 막걸리를 저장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이 통은 와인을 저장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막걸리를 저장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본질로 간주됩니다. 베트남 사람들의 문화 정신. 겨울에는 얼어붙는 추운 날에 발라의 추화산의 기온이 매우 낮아지며 이 막걸리는 알코올 도수가 높습니다. 프랑스 와인. 그래서 추화산에서 추운 날 프랑스 군인들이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프랑스에서 베트남까지의 와인 운송 시간입니다. 날씨가 좋으면 일에 이 번지개월 정도 걸리고 조건이 좋지 않으면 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막걸리는 베트남에 주둔한 프랑스 군인들이 향수병을 완화하고 이곳에 주둔하는 동안 외로움을 덜 느끼는 데 도움이 되는 솔루션이 되었습니다.
남겨진 잔재를 바탕으로 이곳은 이제 방문객들에게 독특한 경험이 풍부한 여행지로 탈바꿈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바로 여기 바나의 숨막히는 풍경 속에서 역사를 보존하는 방법입니다.
한때 프랑스인들이 회수하기 위해 지어졌던 이 역사적으로 중요한 산꼭대기는 옛 유럽의 매력을 연상시키는 건축물을 특징으로 하는 유명한 관광지로 부활하여 다낭의 관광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독특한 매력을 더했습니다. 고대 유물, 오래된 건축물, 폐허의 모스크 앞에 설 때마다 한때 생생했던 과거로 돌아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러한 만남을 통해 내가 방문한 장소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내가 다농을 선택한 이유는 그 아름다움이나 평화로운 삶의 리듬 때문만이 아니라 이곳이 귀중한 역사적 퇴적물이 겹겹이 쌓여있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다농을 사랑한다는 것은 베트남을 사랑한다는 의미이기도 하며 조용하면서도 깊은 애정입니다. 이런 순간을 통해 저는 학생들에게 친밀하고 공감할 수 있으며 현실적인 방식으로 역사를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젊은 세대가 역사에 대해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역사를 소중히 여기는 법도 배울 수 있도록 합니다. 그것을 보존하고 미래를 건설하는 데 동참하십시오.